낙태에 대한 선지자의 가르침 및 권고. 지난 달 미국 뉴욕주에서는 낙태를 40주의 태아까지 확대하여 유산할 수 있도록 허가하는 법을 통과시켰다. 정상적인 임신기간은 40주, 약 9개월, 로 이는 사실상 임신기간 중에 언제라도 태아를 유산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뉴욕주에서는 심지어 분만이 시작된 이후라도 아기가 태어나기 전이라면 사산할 수 있다고 해석하고 있어 이를 둘러싼 도덕성 문제를 많은 사람들이 제시하고 있다. 낙태에 대한 도덕성 문제는 미국만의 문제가 아니다. 낙태는 전 세계적으로 행해지고 있으며 이를 둘러싸고 많은 사람들이 찬반 논란이 벌어지고 있다. 낙태와 관련하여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의 회장이자 선지자인 러셀 M. 넬슨 회장은 다음과 같은 가르침을 주셨다. 낙태, 무방비 상태에 있는 자들에 대한 공격. 시작에 앞서 유쾌하지 못한 용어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 독자의 양해를 구합니다. 제가 말하는 전쟁의 본질은 말씀 전달에 있어 그만큼의 명확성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우리는 생명을 그분께서 주신 선물로 소중히 여깁니다. 그분의 영원한 계획은 그분의 자녀들이 육신을 얻고 지상에서의 경험을 얻으며 영생의 상속자로서의 신성한 운명을 깨달을 기회를 줍니다. 전쟁으로 인한 사망률, 생명에 대한 그러한 이해와 경외심을 바탕으로 우리는 전쟁과 관련하여 생명을 잃는 것을 애석하게 여깁니다. 자료를 보면 참으로 끔찍합니다. 제1차 세계대전에서 800만 명 이상의 군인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에서는 2200만 명 이상의 군인과 여성이 사망했습니다. 14년에 걸친 이 두 전쟁은 전 세계적으로 최소한 3천만 명 이상의 군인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이 숫자에는 수백만의 민간인 희생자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자료는 매년 제1차 및 2차 세계대전을 합친 것보다 더 많은 희생자를 낳고 있는 또 다른 전쟁에 비하면 그 수가 약소합니다. 세계적인 보고에 따르면 매년 4천만 건 이상의 낙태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낙태라 불리는 이 전쟁은 무방비 상태에 있고 아무 소리도 내지 못하는 자들과의 전쟁입니다. 그것은 아직 태어나지 않은 자들과의 전쟁입니다. 이 전쟁은 전 세계적으로 행해지고 있습니다. 역설적인 것은 일반적으로 인간의 생명을 보호해야 할 문명화된 사회가 이러한 시술을 행할 수 있도록 하는 법률을 통과시켰다는 것입니다. 신성한 교리, 이것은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다음에 신성한 계명을 반복해서 선언하셨기 때문입니다. 살인하지 말라, 그분은 이렇게 덧붙이셨습니다. 이와 비슷한 어떠한 일도 하지 말라. 충만한 복음이 회복되기 전에도 사리에 밝은 사람들은 인간 생명의 존엄성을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16세기의 개혁가인 존 칼빈은 이렇게 썼습니다. 사람을 들판에서 죽이는 것보다 집에서 죽이는 것은 더 무서운 일인 것 같습니다.
자궁 안에 있는 태아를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 죽이는 것은 더욱 잔악한 일로 간주되어야 할 것입니다. 인간이 만든 규칙들은 이제 창세 이래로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을 합법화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이성은 절대적인 진리를 완전히 그릇된 것을 시행하도록 부추기는 간략하고 명확한 슬로건으로 왜곡하고 변형시켰습니다. 특별한 염려, 산모의 건강을 염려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산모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 임신 중절을 해야 하는 상황은 극히 드물며 특히 현대의학의 손길이 미치는 곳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또 한 가지 염려되는 것은 강간이나 근친상간으로 인한 임신에 관한 것입니다. 이 비극은 무고한 여성의 선택의 자유가 거부되었기 때문에 상황이 더 복합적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낙태는 산모의 육체 및 정신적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 수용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유로 인한 낙태 또한 매우 드뭅니다. 일부 사람들은 태아가 선천적 기형일 가능성이 있다는 두려움 때문에 낙태를 주장합니다. 물론 임신 후 첫 3개월 동안 특정한 감염이나 약물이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만 임신 중절을 고려하는 데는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생명은 장애를 안고 태어나는 사람들을 포함한 모든 이들에게 큰 가치가 있습니다. 더욱이 결과는 생각했던 것처럼 심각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러한 경험을 감당해낸 한 부부를 잘 기억합니다. 그 여성은 당시 겨우 21세로 아름답고 헌신적인 아내였습니다. 임신 초기에 그녀는 풍진에 감염되었습니다. 자라나는 태아가 손상을 입었을 가능성이 거의 확실했기 때문에 의사들은 낙태를 권했습니다. 가족 중 일부는 사랑에 찬 관심도 없이 낙태에 대한 압력을 더했습니다. 부부는 한마음으로 감독과 상의했습니다. 감독은 스테이크 회장에게 그들의 일을 알렸으며 스테이크 회장은 그들이 근심하는 바를 들은 후 비록 아기가 문제를 안고 태어난다 하더라도 이 아기의 생명을 끊어버리지 말라고 권고했습니다. 그는 다음 성구를 인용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들은 그 권고를 따르기로 결정하고 아기를 낳았습니다. 청각이 손실된 것을 제외하고는 모든 면에서 정상적인 아름다운 딸이었습니다. 청각장애아 학교에 자녀를 보내던 중 부모는 그녀가 천재적인 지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장학금을 받으며 유명한 대학교에 다녔습니다. 약 40년이 지난 지금 그녀는 훌륭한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
장애 가능성 때문에 개인에게 생명을 부여하는 일을 거부하는 것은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러한 논리를 가진 정책이라면 이미 그러한 장애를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목숨도 거두어야 한다고 말할 것입니다. 그런 비극적인 생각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간다면 몸이 아프거나 불편한 사람들도 세상을 떠나야 한다는 결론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생명에 대한 그런 불경스러운 태도는 도저히 생각할 수조차 없는 일입니다. 요구에 따른 낙태. 제가 말씀드린 특별한 상황에서 낙태가 행해지는 경우는 비교적 드뭅니다. 대부분의 낙태는 원치 않는 임신을 처치해달라는 요구에 의해 행해집니다. 이러한 낙태는 단순히 산아 제한의 한 형태입니다. 개인의 선택에 의한 낙태는 여성이 자신의 육신에 대해 어떻게 할 것인지 선택할 자유가 있다는 생각을 바탕으로 많은 나라에서 법제화되었습니다. 이것은 남성이나 여성 각자에게 있어 어느 정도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생각할 자유가 있습니다. 계획할 자유가 있습니다. 또한 행동할 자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 행동을 취하고 나면 결코 그 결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이 개념을 좀 더 명확하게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우주 비행사로부터 배울 수 있습니다. 우주선에 탑승할 우주인을 선발하는 과정이나 준비하는 동안에는 그는 언제든지 프로그램에서 물러날 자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 우주선이 발사되면 그 우주인은 우주여행을 하겠다는 그가 이미 내린 선택의 결과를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부모가 되는 길로 향하는 여행을 시작하기로 선택하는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에게는 그 과정을 시작할 것인지 말 것인지 선택할 자유가 있습니다. 임신이 이루어질 때 그 선택은 이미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성은 자신의 육신에 대해 어떻게 할 것인지 선택할 자유가 있습니다. 우주 비행사가 되는 선택을 하든 아기를 갖는 선택을 하든 여행을 위한 그녀의 선택은 선택의 결과에 매일 수밖에 없습니다. 선택한 것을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낙태에 관한 논쟁이 있을 때 개인의 선택권은 그것이 마치 최고의 덕인 양 부각됩니다. 그것은 한 사람만이 관련됐을 경우에만 사실일 수 있습니다. 어느 한 개인의 권리가 다른 개인의 권리를 경시해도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결혼을 했든 안 했든 낙태는 오로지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라나는 태아를 중절시키는 데는 별개의 육신, 뇌 및 심장을 가진 두 개인이 관여됩니다. 자신의 육신에 대한 여성의 선택은 태아의 생명, 그리고 그녀의 자녀가 생애 동안 취하게 될 선택들을 빼앗을 권리를 포함하고 있지 않습니다. 후기 성도로서 우리는 단순히 수단으로서의 선택이 아닌 올바른 선택을 옹호해야 합니다. 낙태에 관한 거의 모든 법령은 임신기간을 고려합니다. 인간은 의미 있는 생명이 시작되는 시기를 판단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의사가 되기 위해 공부하는 동안 저는 두 개의 특별한 세포가 각각 아버지와 어머니로부터 23개의 염색체를 가져와 하나로 결합될 때 새로운 생명이 시작된다고 배웠습니다. 이 염색체에는 수많은 유전자가 들어 있습니다. 태어나지 않은 인간의 기본적인 특성이 형성되는 유전 암호의 결합과 관련된 놀라운 과정 속에 DNA 구조가 형성됩니다. 새로운 존재의 성장은 계속됩니다. 두 개의 세포가 결합되고 약 22일이 지나면 작은 심장이 박동하기 시작합니다. 26일경에는 혈액순환이 시작됩니다. 성장하는 생명을 언제 의미 있는 것으로 간주할지 법제화한다는 것은 제 견해로 볼 때 주제넘고 상당히 방자한 일입니다. 낙태는 하나님과 그분의 계명에 관계없이 통치국가에 의해 합법화되었습니다. 경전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할 때에만 번성할 것이라고 거듭해서 말합니다. 개인은 신앙으로 생활하고 하나님께 순종할 때에만 번성할 것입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 주 땅을 지었나니 바로 내 손으로 한 일이라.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이 나의 것이니라. 그리고 부양함이 나의 목적이니. 그러나 이는 반드시 내 자신의 방법으로 이루어져야 할 필요가 있나니 무릇 땅은 충만하고 거기에는 충분하여 남는 것이 있나니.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는 변함없이 낙태에 반대해 왔습니다. 100여 년 전에 제1회장단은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우리는 이 기회에 후기 성도들에게 태아 살해와 영아 살해 실행에 대해 거듭 경고하는 바입니다. 스펜서 W. 킴볼 회장님은 재임 초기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다음과 같은 두 가지 드문 경우를 제외한 모든 낙태에 대해 변함없이 반대해온 교회의 입장을 거듭 확인했습니다. 강간에 의한 임신과 산모의 건강이 낙태를 하지 않을 경우 매우 위험하다는 유능한 의사의 소견이 있을 경우가 바로 그것입니다. 현재의 정책에는 두 가지 다른 예외가 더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근친상간 그리고 유능한 의사의 권고에 따라 아기가 태어나더라도 살 수 없을 경우입니다. 이러한 예외라 하더라도 낙태가 자동적으로 정당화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책임 있는 당사자들이 자신의 감독과 상의하고 기도를 통해 성스러운 확인을 받은 후에만 고려해야 합니다. 입양, 왜 다른 사람들에게 커다란 기쁨을 줄 수 있는 생명을 멸합니까? 원치 않는 임신을 해결하는 다른 방법들이 있습니다. 죄가 되는 방법으로 생명이 창조될 때 개인적인 회개를 시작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아이의 생명을 보존하는 것입니다.
이미 지은 심각한 죄에 또 다른 심각한 죄를 더하는 일은 슬픔만 키울 뿐입니다. 입양은 낙태에 대한 좋은 대안입니다. 사랑받으며 양육될 수 있고 복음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가정에 그 아기를 입양시킴으로써 아기와 양부모 모두가 큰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회개는 가능한 것임. 이미 낙태 행위에 참여한 사람들에게 희망이 있습니까? 낙태를 행함으로써 죄를 짓고 현재 마음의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이 있습니까? 대답은 그렇습니다입니다. 지금까지 계시된 바로는 낙태의 죄는 회개하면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참으로 회개하는 모든 사람들을 도우신다는 것을 압니다. 생명은 소중합니다. 생명과 창조주에 대한 깊은 경외심 없이 순수한 어린아이를 안고 그 아름다운 눈을 바라보고 작은 손가락을 만지고 아기의 볼에 입을 맞출 수는 없습니다. 생명은 생명으로부터 옵니다. 그것은 우연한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선물입니다. 순진무구한 생명은 파괴되기 위해 보내진 것이 아닙니다. 생명은 그분이 주신 것이며 당연히 그분만이 끝내실 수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영원하신 것처럼 생명도 영원하다는 것을 간증드립니다.